지금 차트 나오고 있는 거는 장중 거래는 아니긴 하지만 얼마나 시가총액에 많이 영향을 줬냐라고 그 기록을 보니까 메타 시총이 하루 사이에 2천억 달러가 늘었었는데 엔비디아는 그거를 초과하면서 단숨에 시총 3위에 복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미국 주식 역사상, 전 세계 주식 역사상 이렇게 밤 사이에 시총이 오른 건 없는 그런 상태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애플도 아니고 메타도 아니고 이제 엔비디아가 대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 엔비디아 saves the world <laughs> 말도 안 되는 자막이 나올 정도니까.
그러니까요. 이 에버코어 ISI에서 이런 그래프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게 과연 얼마나 설득력을 가지고 있나라는 진지한 보고서를 내서 이 부분을 좀 같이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시스코 그래프가 파란색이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그래프가 주황색인데 이런 거를 보면 상승 기간이나 상승 폭을 봤을 때 엔비디아가 뭐 이제 모멘텀 랠리가 다 온 거 아니냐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엔비디아와 시스코는 좀 차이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에버코어 ISI의 보고서의 핵심이에요.
음,
내용의 핵심인데 첫 번째 이유는 valuation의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기는 했지만 아직도 PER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그만큼 실적도 폭발적으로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PER로 봤을 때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높지가 않다. 지금 엔비디아가 12개월 포워드로 봤을 때, 물론 뭐 포워드 실적을 어느 걸로 보느냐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긴 한데 12개월 포워드로 봤을 때 PER가 지금 54배 정도 된다. 근데 시스코는 닷컴 버블의 정점에 왔을 때 PER가 150배였다. 이런 점들을 보면 엔비디아가 물론 PER가 낮다고는 할 수 없죠.
음,
높은 편이긴 하지만 시스코랑 이렇게 맞다이 할 정도로 <laughs> 이렇게 비교를 할 정도로 PER가 높은 건 아니다.
음, 음,
그리고 시장 전체로 봐도 S&P 500이 12개월 포워드로 봤을 때, 그러니까 1년 뒤에 실적을 전망해서 그 실적 대비 현주가가 어떤지를 봤을 때 PER가 22배다. 물론 이것도 굉장히 높은 거예요.
어,
하지만 버블 시대 최고치는 28배였다. 이런 점들을 보면 버블 때와 IT 버블 때와 비교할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고요. 이 두 번째 차이는 수익성인데 엔비디아가 시스코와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훨씬 더 수익성이 뛰어나다.
음,
이 5년 평균 순이익률이 27.9%인데 시스코는 닷컴버블 당시에 17.2%였고 주가 상승폭도 시스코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보면 700%가 올랐고 엔비디아는 저점 대비 지금 보면 한 500% 정도 올랐다.
음,
이런 걸 보면 오히려 시스코만큼 오르려면 지금 한 20% 더 올라야 된다. <laughs> 이 시스코 올라온 만큼을 따라잡으려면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만 닷컴 버블 때와 비교해서 지금 더 불안하다고 볼 수 있는 지표도 있다. 뭐냐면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가 닷컴 버블 때와 비교해서 쏠림 현상은 훨씬 더 강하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시총 상위 5개 주식에 대한 쏠림 현상이 닷컴 버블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강한 상황이고, 지금 시총 상위 5개 주식이 S&P 500 전체 시총의 25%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닷컴 버블 때는 15%를 넘는 수준이어서 이 주식에 대한 특정 주식에 대한 쏠림 현상은 굉장히 강한 수준이고, 메시지는 시스코와 하도 엔비디아에 대해서 시장에서 많이 갑론을박을 하니까 이거 하나하나 다 따져봤더니 시스코랑 비교할 만큼 엔비디아가 거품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음,
그런데 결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봐도 지금 엔비디아는 모멘텀에 의한 주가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런 모멘텀에 기반한 주가 상승은 경고 없이 그냥 일순간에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야 된다라는 게 이 에버코어 ISI의 결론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보다가 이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정리된 또 짤을 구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에 UBS가 굉장히 특이한데 UBS는 목표 주가를 오히려 낮춰 잡았습니다. 850달러에서 800달러로 당당하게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낮춰 잡았는데 이 논리를 조금 살펴보면 엔비디아가 공급을 얼마나 늘릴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아직 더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고, AI 가능성에 아직 초기 단계에 있을 뿐이다.
음, 음,
엔비디아는 사실상 글로벌 AI 플랫폼인데 좀 더 신중한 견해를 취해야 될 거다. 매수는 여전히 유지하지만 목표 주가는 850달러에서 800달러로 내린다.
음.